자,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접었을 때 여기가 칠십 도. 자, 이 모양의 종이를 이렇게 접게 되면, 직사각형 테이프 모양을 접게 되면 항상 여기와 여기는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A가 되면 당연히 얘가 접혀서 여기로 왔다. 그래서 A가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잘 보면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어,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평행선이 돼서 여기가 A면 여기도 A가 된다. 그래서 이렇게 접힌 부분, 이렇게 종이가 중복 두 장이 이렇게 겹쳐진 부분은 항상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데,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점, 그 다음에 여기 여기 길이 같고 각도 같습니다. 그러면 칠십 도, 백팔십 도에서 칠십 도 빼면 백십 도가 되는데, 백십 도를 A 두 개 나눠 가져야 되기 때문에 A 하나는 오십오 도가 되고, 그럼 X를 구하기 위해서는 전체 백팔십 도에서 A 하나 빼버리면 오십오 도 빼버리면 여기는 백이십오 도가 된다. 그래서 X는 백이십오 도.